무서움을 알았잖아.
진짜로 알았어요.
지금 최소 아이콘 백억.
그러니까 삼백억 원 떠야 그냥 평타라는 거야.
생성 제한 빼고 백억 안 넘는 아이콘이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없어요.
맞죠?
여러분들. 예. 장난 아닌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지금 아이콘이 다 비싸져가지고 백억 이하짜리가 없단 얘기야.
음, 진짜 없어.
어. 백억 이하짜리 찾아서 알려줘봐. 거의 없으니까. 나 이거 올가게하고 보여줄게. 왜냐 봐봐.
오케이, 보여주세요.
이안러시가 삼천억이라고요? 아, 은카가?
일 카?
일카가 삼천억일 리가 없지. 설마?
일 카 삼, 일 카 삼천 원이에요. 형, 은카가 삼천 원이면 모먼트 엄청 많이 풀렸겠죠. 와, 씨. 미쳤다.
이거 언제 이렇게 됐어?
이게 모먼트를 만들어야 되니까.
이거 이 정도 된지 오래돼서 나 이안러시가 이렇게까지 오는 거 못 봐. 처음 봤는데?
와. 최고의 주식은 아이콘이었다.
저...
와. 옛날 모먼트 뜨면, 아니, 이알러시 형님 뜨면 진짜 욕먹었는데 하알러시라고.
와, 나 이거 진짜. 아, 이래서 아이콘 가격이 진짜 무섭다, 여러분들. 진짜로.
그러니까.